촉각 센서 원천 기술 이미지스. 최근 주가가 급등하면서 많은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. 이미지스는 인간의 촉각을 구현하는 촉감 센서 원천 기술을 개발에 성공했기 때문입니다. 특히 로봇 산업에 미치는 영향이 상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엔비디아, 삼성전자 등 글로벌 기업들이 휴머노이드 로봇 상용화를 서두르고 있는 만큼 이미지스의 기술력이 더욱 부각될 수 있습니다. 이미지스의 투자 포인트를 짚어보겠습니다. 첫째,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의 성장입니다. 로봇 시장이 커질수록 촉각 센서 수요는 자연스럽게 증가할 것입니다. 둘째, 이미지스의 기술 경쟁력입니다. 촉감 센서 원천 기술은 쉽게 따라올 수 없는 진입 장벽입니다. 셋째, 정부 지원을 받는 국책과제 수행 이력입니다. 이는 기술 개발 및 상용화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이미지스의 구체적인 매출액이나 PBR 정보는 추가적인 조사를 통해 확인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투자 판단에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입니다. 감사합니다.